반갑습니다, 시청자 여러분들. 요즘에 약간 유튜브 쇼츠라든지 영상 도네라든지 그런 쪽으로 항아리 마리오가 되게 핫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유명할 때 항아리 마리오 게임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아리 마리오 new game. 아니 진짜 항아리 마리오네? 응, 응, 좋았어. 이 게임 아니라고요? 자, 여러분들 <laughs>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. 자, 오늘 할 게임 어, Getting Over Goombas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동전을 먹으면 돼. 야, 이거 마리오 맵이랑 똑같네? 어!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으! 자, 잠깐만. 아! 슉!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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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오케이. 굼바 어떡함, 근데? 망치로 때려. 오! 샷! 아! 난 이렇게 조작감 불편한 게임이 싫어. 온리업은 조작감이 불편하진 않았잖아. 아니 뭐해? 뭐해? 좋아. 아, 올라가! 슛!
Cristiano!
으. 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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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잠깐. 헛. 어, 말라, 이리 와라 이 새끼야. 에, 에, 어. 에? 아니 병신. 아! 헛자. 오케이. 어. 아니 뭐, 아니 병신아! 아니 초반 지역을 좀 벗어나고 싶어요. 헛자. 뭘 농구였으면 삼 점인데야 이씨. 헤이야. 아니 병. 아니 뭐해? 아, 뒤로 왜 가지냐고 뒤로. 아, 뭐해 병. 오케이 오케이. 침착히 침착히. 애들 오지만 바로. 아니 씨발. 아니 아 진짜 낑겨갖고 바닥 드득드득거리는 게 이게 개조. 뭘 변명금지야 이 호로 새. 어. 어.
헤이야, 흐차, 헤이야, 콩. 아니, 이게 어떻게 이 사이로 들어가? 망치로 서면 죽지 않는다고? 네가 해봐 이 개새끼. 너 내가 네 발에다가 전기톱 존나 휘두를 거니까 망치로 서라. 아, 씨발. 아. 흑. 흑. 너. 흑. 너. 흑. 아. 땡겨! 비스듬히 슉! 저기 잡고 가야 돼. 조금이라도 불안정한 놈은 냅둘 수 없어. 흐! 저 새끼는 어떡하냐? 헛? 어라? 일단 퇴각! 떨어져 죽게 냅둬. 어, 어라? 그럴 리가 없는데? <laughs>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, 내가 방금 뭘 당한 거지? 남은 방법은 위로 올라가는 것뿐이야. 간다! 아 씨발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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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퇴각 퇴각! 안돼. 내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. 훗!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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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? 어? 아니 뭐야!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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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잡고 촛. 아니 씨, 빠르게 간다 빠르게 간다. 우 쏙. 나 근데 좀 빠르게 가는 법 안 것 같아. 쭉 피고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요렇게. 후후. 에? 에? 아니 잠깐 잠깐 잠깐. 억울해서 눈물 찔끔 나왔다 지금. 하지만 남자는 울지 않아. 아니 이 새끼 막 혼자 발작해 망치가. 이 새끼 씨발 에이디에이치디 틱장애 있나봐. 엉 아이 다자. 아니 뭐 어쩌라고 이거. 뭐 씨발 뭐 뭐 개새끼야 뭐 어쩌라고 왜 안 가요? 에이야 에이야 뭐함? 진짜 저 새끼 순대 터뜨려버리고 싶네. 왜 내가 해줄게. 네 피순대 두 대 톡톡 해가지고 어 터진 거 이제 질질 새는데 어 네가 막 어영부영하면서 바닥 기고 있으면 뭐함 해줄게.
오케이. 아, 뭐지, 씨발. 에이티 필드인가? 아, 뭐해, 이씨. 인종차별은 하지 말자. 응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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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잠깐, 왜, 왜 못 뛰어? 왜 못 뛰어? 오케이. 오케이. 나도 오케이. 아니, 개씨. 엔딩 멘트 없어. 꺼져. 저번에 했던 게링오버 군바스 이대로 무너질 수 없다. 오늘 한 번 더 조져보겠습니다. 아니 씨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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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내려. 잠깐만, 이거 뭐야? 에, 어, 뭐야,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대체? 여기 걸고 땡기면서 앞으로. 오케이, 이렇게 여기서 걸고 땡기면서 앞으로 가면은 씨발 뒤져. 아니, 뭔가 방금 마리오 좀 마음에 안 들었어. 새로 시작하고 싶었어. 오케이. 야, 밟았잖아. 야, 이건 아니지 씨발. 야, 방금 밟지 않았어? 아니, 항아리로 밟았잖아. 내가 질 게 아니었잖아 방금. 병신 새끼야! 저 거북이 가면 간다. 어어어 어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뭐야!
You cheated.
아니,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씨발. 빨리 빨리. 오, 빨리. 야야, 어딜 가! 야, 잠깐 잠깐. 야야야야야야야. 출동!
배추리 오남매.
아! 오케이, 별을 먹었으니까 슝. 오! 오, 씨발. 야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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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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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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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여기서 걸고 날아가! 올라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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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귀 아프면 내 방송에서 꺼! 슛! 잠깐만!
슛! 차! 이거거든! 이거거든! 와, 있는 물 없는 물 다 쌀 뻔했네 그냥. 와.
뭔 놈의 물이.
아니 씨! 오케이. 어? 아! 아니 이거 망치가 씨발 불량품이 있다니까? 앞으로 쳐가라고! 어딜로 가! 잠깐만 잠깐 불안한데 불안한. 아! 잠깐만. 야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. 밟았잖아! 헛? 이 새끼 방금 좀 뒤로 오지 않았음? 저 새끼 방금 앞으로 가다가 뒤로 살짝 오지 않았음? 뭐 어떻게 올라가라는 거지 이거 도대체? 어, 뭐 어떻게 올라가라고? 어쩌라고! 걸고 슝! 걸고 슝! 헛자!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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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헛! 쟤 뭔가 이상한데? 됐다! 됐다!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됐다! 여기까지 왔는데 죽을 순 없어! 야! 야! 너무 억울해서 눈물이 찔끔 나오네. 아. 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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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, 에, 빨리 빨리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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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 딴딴딴따란딴딴 딴딴딴따란딴딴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On come on come on come on 스나이데 뚜루뚜뚜 뚜루뚜뚜 뚜루루루루루루.
このイメジネーションの뜬뜨르른 뜬뜬 아, 아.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. 어 씨발. 어, come on, come on, come on. 어, come on, come on, come on. つないで 뚜루뚜뚜 따라따따 따라따따 따라따라라라라라. 내 꿈은 모두가 원하는 것. 사이켜! 하하, 깼다.